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핸드폰으로 인형 뽑기를 할 거예요. 이름하여 Prize Claw라고 하는 핸드폰 게임인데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여기 보니까 이렇게 오! 왼쪽 오른쪽 화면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거 이렇게 움직이니까 오, 위에 집게가 움직여요. 자, 어떤 거 할까? 어떤 거 할까? 곰돌이, 곰돌이 한번 해볼까요? 가운데 있는 곰돌이. 자, 자, 간다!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아! 놓쳤다. 자, 이거 잘 보고 해야 돼. 오, 근데 좀 이번에 잘 잡힐 것 같죠? 맞죠? 자, 이렇게 했는데, 어, 왼쪽 가서 한번 볼까요? 어, 좀 더 뒤로 갈까? 아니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오른쪽 화면으로도 한번 보고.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잡았다! 그렇지! 절대 놓을 수가 없지! 그렇지! 이야! 자, 이제 뭐 할까? 아, 뭐하지? 자, 여기 보니까, 어, 뭐하지? 곰돌이 또 하나 할까요? 오른쪽 끝에 곰돌이 있는데? 자, 한번 볼까요, 다시? 아, 너무 같다. 아, 이게, 어, 좌우, 앞 이렇게 세 가지 화면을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정확한 위치를 딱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한번 간다! 곰돌이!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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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또 잡았다. 아, 너무 잘하는데? 아니, 인형 뽑기 게임에서 이렇게 허팝이 잘하는데 실제로 인형 뽑기 하러 가면 <laughs> 왜 이렇게 못하는 걸까? 오! 좀 이제 또 바뀌었나? 아닌데? 자, 이번에는 어, 뭐 잡지? 여기 보니까 삐에로인데 삐에로 한번 잡아볼게요. 이 삐에로 잡기 엄청 힘들 것 같은데? 자, 됐다. 한번 볼까요? 오른쪽. 아, 완벽해, 완벽해. 간다! 삐에로! 오, 잡았다, 잡았다! 삐에로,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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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너무 잘한다. 허팝 미치겠다. 너무 잘해요. 허팝 이거 인형 뽑기 했다 하면 다 걸리네. <laughs> 자, 보니까 오른쪽 위에 폭탄 버튼이 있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폭탄 버튼이 뭐지? 폭탄 버튼 눌러볼게요. 폭탄! 오, 뭐야? 오! 아, 폭탄 버튼 해가지고 얘네 위치를 이렇게 바꿔주는 건가 보다. 위치가 이제 좀 뽑기 힘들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폭탄을 투하해서 위치를 바꿔서 다 뽑기 쉽게 만드는 건가 봐요. 여기 보니까 왼쪽 위에 레벨이라고 해서 지금 허팝 레벨이 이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코인이라고 해서 허팝은 지금 코인 칠십다섯 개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뭐 아까 여기 보니까 가재인가? 뭐지? 어쨌든 꽃게인가? 가재인가? 얘도 잡았고, 어느 걸 잡아볼까? 다이아몬드?
자, 이번에 다이아몬드 발사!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엄청 비싸 보이는데 잡았다. 이번 뭐 잡지? 제가 보니까 물개 있는데 물개 잡을까? 물개 보여드릴까요? 물개 있죠, 물개. 네, 물개 잡았다. 그렇지. 이리와, 이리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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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뭐 너무 쉽잖아 이거. 다 잡겠는데 이번에는 여기 팬더, 저 멀리 팬더 잡아볼게요. 저기 지금 좀 약간 다리가 끼어 있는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설마, 설마, 설마. 여러분들, 허팝이 집게를 딱 걸었다 하면 다 잡혀버려요. 아, 허팝 이거 너무 잘하는데? 어, 여기 돼지가 있는데 돼지도 잡아볼까? 돼지. 아, 돼지 놓쳤다. 아니, 돼지 아니네. 곰이네? 어라? 근데 망치가 잡혔어요. <laughs> 뭐지? 그냥 이렇게 해서 딱 하면은 다 잡혀. 봐, 또 잡혔어. 또 잡았어. <laughs> 근데 왜 레벨이 안 올라가지? 그러게. 레벨이 안 올라갈까? 아니, 또 잡았어. 아니, 너무 잘 잡히니까 재미가 없어요. 맞죠? 어? 이번에, 어, 돈이다. 돈 잡았다. 돈은 그냥 집게로 잡기만 하면 이렇게 돈이 올라가네. 이거는 뭔가 사람들이랑 같이 붙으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원래 또 이게 너무 잘 잡혀도 또 별로잖아요. 좀 잘 잡힐랑 말랑 그래야지 이제 딱 맞죠. 어, 이번엔 뭐지? 또 잡았다. 오, 뭐야? 언락? 아, 레벨업 했네. 자, 뭘까? 오, 이번에는 맞죠? 공사 차량도 잡고 다이아몬드 빨간 색깔 잡을까? 아, 놓쳤다. 다시 잡았어. 그렇지. 와, 보너스 엑스피? 발사. 어, 뭐야? Out of grips, next grip. 다시 이거 집게로 인형을 잡으려면 기다려야 된대요. 이게 약간 상술이네. 이렇게 해서, 아, 이걸 뭐 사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카카오톡 게임 같은 거 보면은 몇 판 이상 하면 이제 시간을 좀 기다려야지 또 한 판 더 할 수 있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한 번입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뭐 잡을까? 자, 여기 보니까 복어인가? 여기 주황 색깔 보이죠? 이거 복어 같은데? 이거 잡을까? 자, 잘 보고 마지막 기회니까. 자, 여기 주황 색깔 복어를 잡아볼게요. 마지막이다! 마지막은 너로 정했다! 놓쳤다, 놓쳤다. 오늘 이렇게 짧고 굵게 <laughs> 인형 뽑기 게임을 해보았는데요. 인형 뽑기 게임으로 해도 이렇게 재밌네요. 근데 게임 같은 경우는 약간의 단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바로 다 잡혀버리니까 너무 잘 잡혀.
네, 실제로 인형 뽑기 하러 가면은 이렇게 잘 잡히진 않죠. 맞죠? 아무래도 음, 인형 뽑기 기계가 인형을 잡았다 놓기도 하고, 맞죠? 약간의 어, 인형 기계적인 조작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여러분들 인형 뽑기를 하면은 어, 매번 돈을 놓고 해야 되기 때문에 돈이 많이 사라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핸드폰으로 인형 뽑기를 하면은 인형도 잘 잡히고, 네, 돈도 안 나가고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다만 인형을 뽑아도 실제로 나에게 인형이 주어지진 않는다는 거. 네, 여러분들 모두 인형 뽑기 어, 적당히 적당히 하시면서 네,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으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